자, 이제 상대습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습도라고 하는 거, 우리 친구들, 우리 공기 중에 수증기량이 얼마나 있습니까? 라고 해서 습도를 계산하는 거거든요. 이 습도, 일상생활에서 보통, 그러니까 전에는 절대 습도와 상대 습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상대 습도만 얘기합니다. 사실 살면서 절대 습도라는 걸 잘 얘기 안 하거든. 그래서 상대 습도만 알아두시면 되는데, 이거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이 들어봤다? 특히 여름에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습도가 높아요. 불쾌지수가 높아집니다. 라고 했던 거 들어본 적 있니? 없니? 저 그런 거 안 들어요. 몰라요 하는 친구들 있을 것 같은데, 불쾌지수가 높은 날 보면 습도가요, 겁나 높아. 여러분들 그 습도 높은 끈적거리는 선생님 그거 되게 싫어하거든. 나 여름에 누가 나 건들면 싸우자 이럴 거야. 왜 지나가다가 특히 반팔을 입잖아요. 팔이 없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다 스쳐 전철이나 버스를 탔을 때 이렇게 스쳐, 아, 이거 너무 그게 너무 싫거든. 그래서 <laughs> 이러고 싶은데 그게 불쾌지수예요. 너무 습해서 끈적거리면 덥기도 한데 습하기까지 해서 불쾌지수가 높아지면서 실제로 여름에 그런 뭐 이렇게 사건 사고가 좀 많이 발생을 해, 충돌이 많이 있다고 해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아서. 그래서 우리나라 여름 되게 덥다고 하죠. 기온상으로는 저기 아프리카 이런 쪽이 훨씬 더 높아. 그런데 거기서 살던 사람들이 우리나라 한여름에, 정말 더운 여름에 경험을 하면 허! 대한민국 여름 더워요 최고 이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기온이 높은데 습도도 같이 높거든. 그러니까 왕짜증이 나는, 가만히 있어도 그냥 땀이 줄줄 흐르는 이 습도를 여기서 정리를 합니다. 참말이 길었다. 상대 습도라고 하는 건 공기가 습하거나 건조한 정도를 나타내고 주는 거고요. 포화 수증기량에 대한 현재 수증기량의 비를 백분율로 나타낸 거, 과학이 이게 어렵다? 선생님도 말을 하면서 아휴, 이거 이해하는 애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싶어. 포화 수증기량에 대한 현재 수증기량의 비를 백분율로 나타내, 뭐래. 너무 복잡하죠. 이렇게 하면 이건 뭐 국어 사전이나 마찬가지인 거고, 우리는 이렇게 식으로 공부를 합니다. 과학은요, 차라리 식으로 나타내는 게 훨씬 빨라요. 상대 습도란 현재 기온에서 포화 수증기량, 현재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30도씨 공기, 30도씨 공기 15g의 수증기를 가지고 있는 어떤 공기가 현재 있어요. 근데 이 30도씨의 포화 수증기량이 예를 들어서 30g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렇게 15g을 포함하고 있다면, 이때 현재 기온에서의 포화 수증기량은 얼마예요? 30이죠. 분의 현재 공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량은 15죠. 곱하기 100. 곱하기 100을 한다는 건 100분의 1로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2분의 1이니까 몇 퍼센트? 50%. 이렇게 계산하는 게 바로 상대 습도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 상대 습도 계산하는 문제들이 꽤 출제가 될 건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말로 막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 줄 거예요. 여기 온도로 온도 주고 그리고 이쪽 뭐가 되겠어? 수증기량을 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로 줄 건데 여기에서 몇 가지 간단하게 해석하는 방법, 몇 개의 점을 찍어 놓고 습도가 가장 낮은 거 골라라, 높은 거 골라라 라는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이때 요 점에 있는 요 선에, 곡선 위에 있는 점들은, 선에 있는 점들은 현재 수증기량과 실제 그 온도의 포화 수증기량이 똑같죠. 위아래가 같잖아. 그래서 얘네는 습도가 100%예요. 그럼 얘네보다 습도가 더 높을 수 있어? 없어? 없죠. 항상 기억하세요. 요 포화 수증기량 곡선 위에 있는 점들은 몇 퍼센트? 100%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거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았을 때 A 공기하고 B 공기를 살펴보시면 B가 더 건조하고 A가 더 습해요. 왜? B가 더 건조한 이유는 멀어. 그쵸? 이렇게 멀다. 현재 온도의 포화 수증기량은 이렇게 높은데 실제 수증기량은 되게 적잖아. 그러니까 차이가 크니까 습도가 낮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계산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찾아낼 수 있는 방법 힌트 드리는 거예요. 포화 수증기량 곡선에서 멀수록, 수직거리로 멀수록 습도가 낮다. 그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면서 습도의 변화를 살펴보시면 기온이 일정할 때는 현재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상대 습도 높아져. 당연한 거지. 제발 이런 거 그냥 외워야지. 그런 친구들 보면 솔직히 말해서 공부 좀 못하지? 그냥 외우면 안 돼. 수증기량이 이게 많다는 거잖아. 위에 게 커지는 거니까 분수에서 분자가 커지면 값이 커지죠? 얘가 많아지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다음, 현재 수증기량이 일정할 때 기온이 높을수록 상대 습도는 낮아집니다. 이건 또 왜 그럴까? 이유를 알면 훨씬 쉽게 이해하실 수 있고 암기할 수 있습니다. 자, 봐봐. 온도, 수증기량에서 기온이 높을수록 기온이 뭐 예를 들어서 여기였던 기온이 30, 여기 20도에서 기온을 이렇게 30도로 높여줄게요. 똑같은 양인데 기온만 30도로 높아지면 포화 수증기량이 여기였었는데 여기로 어떻게 돼? 많아지잖아. 포화 수증기량이 증가를 해. 분수에서 분모가 커지면 전체 숫자 어떻게 돼? 작아지지. 그래서 습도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요, 하루 동안 기온 습도 일변화를 그려보면 시간 해서 12시경 해가지고 그려보면 한 2시에서 3시경에 기온이 가장 높게 나타나죠. 그러면 습도는 반대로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습도의 일변화가 돼요. 왜? 기온 높을수록 습도가 낮거든. 그래서 따뜻한 시간에 가장 건조해요. 우리 하루를 살펴보시면 알겠니? 자, 이렇게 해서 상대 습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셨는데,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딴 거 다 선생님이 막 뭐라고 뭐라고 주절주절 했어도 딴 거 다 필요 없어. 요거에서는 오늘은 요 상대 습도를 기억하실 것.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상대 습도 구하는 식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성공하신 거예요. 식 꼭 기억해 볼게요.